양배추는 미국 타임지에서 선정한 장수 식품 중에 하나입니다. 위장 점막을 보호하여 위궤양 및 위장 질환에 좋으며 체내 염분을 배출하여 염분 농도를 낮춰 고혈압 예방에 도움을 주는 등 다양한 영양 성분이 풍부해 오래전부터 서양에서는 가난한 사람의 의사라고도 불렸던 채소입니다. 그런데 양배추를 어떻게 조리해서 먹느냐에 따라서 효과가 다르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하기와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면 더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고 보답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양배추의 효능을 더욱 높이는 방법과 같이 먹으면 좋은 음식 및 드실 때 주의해야 할 내용을 지금부터 알려드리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핀란드에서 진행된 연구의 연구진이 국제학술지에 발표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소금에 절인 양배추에 발효되는 과정에서 글루코시놀레이트가 분해되고 분해하는 공정에서 생성되는 이의 대부분은 암과 싸우는 이소티오시아네이트를 비롯한 여러가지 항암 물질이 생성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발효시킨 양배추가 생으로 먹거나 조리해서 먹는 양배추보다 훨씬 더 영양분이 많으며 암, 특히 유방암, 결장암, 폐암, 간암을 이기는 성분이 많다는 사실을 확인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전의 역학 연구에 따르면 미국으로 이주한 폴란드 여성이 미국의 여성보다 유방암 발생이 더 낮은 것을 발견하였는데 주로 동유럽 나라인 폴란드, 독일 등에서는 양배추 절임을 주요 발효식품으로 이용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동유럽에서 절여 먹는 양배추를 사우어크라우트라 부르는데요. 사우어크라우트는 항암 물질 이외 발효 과정에서 생양배추에서 발견되지 않은 더 많은 건강한 물질이 생성되는 것을 확인된 바 있습니다. 발효 과정에서 유산균들이 생성이 되어 장에 유익한 미생물들을 생성하여 소화도 도와주고 장내 환경도 개선해줍니다. 발효된 제품들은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으며 장내 미생물들의 좋은 먹이가 되어 번식하고 증식하는 데 도움이 되어 면역 시스템을 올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비타민C, K, B, 칼슘, 철 등 다양한 영양소들을 함유하게 됩니다. 또한 저칼로리인데 영양가도 높고 포만감도 주기 때문에 체중 관리할 때도 좋습니다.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산들은 장내 유해균을 제거해주고 유익균의 생성은 돕고 유해균 수는 줄여주니 최고입니다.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산 성분은 위의 산도 조절에 도움을 주어 소화가 잘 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생양배추는 장에서 쉽게 발효가 되는 음식이고 쉽게 발효가 되는 만큼 가스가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장 기능이 정상인 분들은 이렇게 발생한 가스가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장이 약하거나 예민한 경우, 특히 과민성 대장증후군처럼 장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은 배가 부풀어 오르면서 가스가 차고 복통 설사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또한 양배추에는 소화효소에 의해 분해되지 않는 당인 라피노스라는 성분을 상당량 함유하고 있어 섭취 시 소화되지 않은 채로 장을 통과하기 때문에 헛배가 부르거나 속이 더부룩하고 부글부글 끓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분들은 너무 좋은 양배추를 드시지 못해 피할 수 있는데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절임 양배추를 만들어 드시는 겁니다. 절임 양배추를 만드는 방법은 양배추의 효능을 다 설명드리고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양배추는 항암 치료를 받으시는 분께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양배추는 디인돌리메탄, DIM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는 방사선에 대한 일부 동물 연구에서 단기 생존율을 증가시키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조지타운 대학에서 실시한 연구에서 쥐에게 치사량의 방사선을 투여했으며 일부는 치료하지 않은 채로 두었고 다른 일부는 2주 동안 매일 DIM 주사로 치료한 결과 치료하지 않은 쥐는 모두 죽었지만 DIM을 받은 쥐의 50% 이상이 살아남았습니다. 같은 연구자들이 쥐를 대상으로 여러 번 실험을 진행했고 비슷한 결과를 발견했습니다. 방사선 요법을 받는 경우 적혈구, 백혈구와 혈소판 수가 줄어드는 경우가 있는데 DIM 요법을 받은 쥐들은 모든 수치들이 치료받지 않은 쥐보다 높은 것을 발견했습니다. DIM은 암에 대한 보호 효과가 있다고 생각되지만 이번 연구는 향후 암 치료 시 건강한 조직을 보호하는 방패로도 사용할 수 있다는 희망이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좋은 양배추도 드시는 걸 주의해야 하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와파린 계통의 약이나 아스피린을 드시는 분들에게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와파린 계통의 약이나 아스피린처럼 혈액의 응고를 억제하는 약들은 혈관 내에 혈전이 생기는 것을 막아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심장판막 질환이나 부정맥 등을 예방하는 약품입니다. 하지만 양배추 속에 함유된 비타민 K는 와파린이나 아스피린 같은 항응고제와는 완전히 정반대의 역할을 하는데요. 와파린과 아스피린은 혈관을 묽게 만들어주는 반면 양배추의 비타민 K는 오히려 혈액을 응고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평소에 와파린 계통의 약이나 아스피린을 처방받아 복용 중이시라면 양배추의 비타민 K가 오히려 약의 효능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으니 지금 먹고 있는 약이 와파린 계통의 약은 아닌지 반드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갑상선이 약하신 분들에게는 오히려 독이 된다는 것인데요. 글루코시놀레이트가 우리 몸에서 분해되는 과정 중에 고이트로젠이라는 성분이 만들어지는데 이 성분이 갑상선 호르몬을 생성하는 데 필요한 요오드 흡수를 방해합니다. 갑상선은 요오드가 부족하면 갑상선 호르몬을 충분히 생성하지 못하고 크기가 비정상적으로 커지면서 갑상선종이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앓고 있거나 갑상선이 평소에 약하신 분들은 양배추를 드실 때 담당 의사와 충분히 상의하시고 섭취해 주세요. 이제 양배추와 함께 먹으면 너무 좋은 음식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양배추와 함께 건강한 한 끼 식사로 좋은 음식이 바로 삶은 고구마입니다. 양배추의 풍부한 영양과 함께 고구마에는 탄수화물뿐만 아니라 단백질, 지방, 식이섬유, 미네랄, 비타민 등이 골고루 들어있고 칼슘은 사람의 몸에 흡수되기 쉬운 상태로 있어 고구마는 칼슘의 이용이 효과적인 식품입니다. 뼈, 혈관을 보호하던 여성 호르몬이 분비되지 않아 골감소증으로 골다공증 위험이 큰 갱년기 여성에 좋습니다. 폐경 이후에는 혈압이 오르는 경향이 있는데 고구마의 많은 칼륨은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항산화제인 비타민 E는 피부와 혈관의 탄력을 도와 노화를 늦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고구마를 먹으면 장내 미생물의 발효로 배에 가스가 차 시도 때도 없이 방귀가 나와 곤혹스럽기 쉬운데 이때 절임 양배추를 같이 곁들여 드시면 소화를 도와 더부룩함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일부에서 아침 공복에는 고구마를 먹지 말라는 지적이 있는데요. 위산 분비로 인한 위 점막 건강과 혈당 상승 등을 걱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위 점막에 좋은 양배추와 함께 먹으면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고구마의 당 지수는 오히려 당뇨병에 좋다는 얘기가 나올 정도여서 과식만 하지 않으면 혈당을 걱정할 상황은 아닙니다. 대한당뇨병 학회에 따르면 고구마 2분의 1개가 밥 3분의 1 공기에 해당하는 당질을 포함하고 있으며 삶은 고구마와 양배추 샐러드에 식초를 넣으면 혈당 관리에도 더욱 좋습니다. 혹시 단백질 보충을 원하시면 삶은 계란 한 개를 같이 드시면 완벽한 한 끼가 된답니다. 마지막으로 양배추 절임인 사우어크라우트 만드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만드는 방법이 매우 간단하니 꼭 만들어 드시면 좋겠습니다. 양배추 절임 만드는 방법으로 첫 번째, 양배추를 반으로 자르고 반을 씻기 좋은 크기로 자릅니다. 이때 양배추에 깨끗한 겉잎을 한 장 남겨줍니다. 두 번째, 농약 제거를 위해 식초 반 컵을 부어 10분 정도 담구어 줍니다. 세 번째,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줍니다. 네 번째, 양배추를 1cm에서 2cm 정도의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 다섯 번째, 양배추의 무게의 2%만큼의 소금을 넣어줍니다. 양배추의 무게가 1kg이라면 소금은 20g을 넣어주면 됩니다.
여섯 번째, 소금을 넣고 양배추에 물이 생길 때까지 꼭꼭 주물러 줍니다. 이때 양배추가 으스러져도 상관없으니 양배추에 물이 잘 나오도록 주물러 줍니다. 소금과 함께 양배추를 주물러 주면서 유산균의 먹이가 되는 당류를 만들어주고 삼투압으로 인해 빠져나온 양배추의 수분이 양배추를 썩지 않게 하는 천연 보존제 역할을 합니다. 일곱 번째, 잘 섞어 버무린 후 열탕 소독한 유리병에 국자나 주걱 등을 이용해 최대한 꾹꾹 눌러서 담아줍니다. 이때 양배추에서 나온 물도 함께 담는데요. 양배추가 물에 다 담기지 않으면 발효가 되지 않고 부패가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양배추 물이 부족하면 소금물을 넣어 보충해줍니다. 여덟 번째, 처음에 남겨둔 양배추 겉잎을 병의 입구 크기에 맞게 잘라 병에 담긴 내용물 맨 위에 올려두고 눌러 담습니다. 그 위에 소독한 돌이나 간장 종지 등의 무거운 물체를 올려 내용물이 양배추물에 잘 잠기도록 합니다. 아홉 번째, 이렇게 만든 양배추 절임을 최대한 밀봉 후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놓고 발효시킵니다. 발효는 온도에 따라 다른데 보통 여름에는 3일, 겨울에는 6일 정도 상온에서 발효 후 냉장 보관하면 1년 정도 유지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완성된 절임은 식사 때나 고기를 드실 때 곁들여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시청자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유익한 정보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중년건강정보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